재산세 과세표준은 시가표준액의 공정시장가액 비율입니다. 주택 건축물은 육십 퍼센트, 토지는 칠십 퍼센트입니다. 재산세 세율, 종합합산과세 대상과 별도 합산과세 대상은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이고 분리과세 대상은 차등비례 세율입니다. 지방세법 제백육 조 과세 대상의 구분 일 항 토지에 대한 재산세 과세 대상은 다음 각 호에 따라 종합합산과세 대상, 별도 합산과세 대상 및 분리과세 대상으로 구분한다. 일 호 종합합산과세 대상, 과세기준일 현재 납세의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토지 중에 별도합산과세 대상 또는 분리과세 대상이 되는 토지를 제외한 토지를 이야기합니다. 이 호 별도 합산과세 대상, 과세기준일 현재 납세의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토지 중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입니다. 가목, 공장용 건축물의 부속토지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건축물의 부속토지. 나목, 차고용 토지, 보세 창고용 토지, 시험, 연구, 검사용 토지, 물류단지 시설용 토지 등 공지상태나 해당 토지의 이용에 필요한 시설 등을 설치하여 업무 또는 경제활동에 활용되는 토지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토지. 다목, 철거, 멸실된 건축물 또는 주택의 부속토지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부속토지. 삼 호 분리과세 대상, 과세 기준일 현재 납세 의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토지 중 국가의 보호, 지원 또는 중과가 필요한 토지로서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입니다. 가목, 공장용지, 전, 답, 과수원 및 목장용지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토지. 나목, 산림의 보호 육성을 위하여 필요한 임야 및 종중소유 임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임야. 다목, 제십삼 조 제오 항에 따른 골프장용 토지와 같은 항에 따른 고급 오락장용 토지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토지. 나목, 산업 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일 호에 따른 공장의 부속토지로서 개발 제한구역의 지정이 있기 이전에 그 부지 취득이 완료된 곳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토지입니다.